일단 일구팔팔님께서 이분 아방 닉네임이 남비야?
너도 이제 내게 간절해지길 바래.
냄비? 아무튼 음. 이분 일단 클로버는 가득 차 있죠. 사만 팔천 원 골드 다 어디다 썼어? 다이아 한 개.
I want your love.
어, 삼백 다이아 들어왔네요.
I, I want your love. 네가 옆에 있어줘야 돼. 너 없이 난 길 잃은 꼬마 같은 기분이 돼.
일단 이거라도 돌려야죠.
네가 옆에 있어줘야 돼.
다 돌아가고 있고, 봉은석 좀 볼까요?
너 없이 보내야 될 시간 견디고 있을게.
봉은석도 좀 차근차근 모으고 계시네요. 그죠? 어, 카드 먼저 봅시다. 헉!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다니엘 있으시네요? 다니엘 있고, 치히로도 있고, 초선, 칼리, 하루나.
I can go to sleep.
I can go to
그런데 뮤즈를 쓰시네요. Why not?
너 때문에
뮤즈가 더 편하나?
Go to sleep.
난 주권 두 개.
sleep. Oh oh.
Yeah.
이 아이 아직 안 박았네요. 이 아이 좋은 거.
Go to sleep.
I can't go to sleep.
그죠?
잠이 오지 않아 너 때문에.
봅시다. 뮤즈를 왜 쓰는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I can't go to sleep. I can't.
더블 빨리 붙여야겠네요, 그죠?
Uh-huh, uh-huh, yeah. Uh-huh, uh-huh, yeah.
왜 뮤즈를 쓰면서 프리패스를 껴요? 왜 뮤즈를 쓰면서 프리패스를 껴요? 해나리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hi, 어, good day 안녕. 인수비요? 그러면 캐릭터를 딴 거 껴요. 버블이 없으면 얘를 껴야죠. 사일이 없어요? 사일이 없네. 그 흔한 사일이 없단 말이야? 사일 없고 스플치로 풀강하려고요. C로 끼면 되지. 응? 안 잊었어, 이날이야, 너. 더블도 없는데 더블 끼, 있는 거 없나?
일단 뮤즈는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뮤즈보다는 음, 일단 하이바도 있고. 근데 사실상 사실상 사일 없어도 잘만해요. 아, 근데 사일보다 솔직히 비트초에 이게 나아. 비트초에 이게 난데 여기 이게 붙어. 이거 빼. 이렇게 붙이네. 이렇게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저라면 이렇게 끼고 할 것 같아요. 가스님 리아요? 저라면 이렇게 하고 할, 이렇게 쓸 것 같아요. 대리하려면. 아니 아니 리그 할 때. 대방이 두 배, 일반 영빛 한 개. 콜. 이렇게 끼시면은 훨씬 더 무인도 빠지면 아쉬운데 아쉬워도 어쩔 수 없죠. 이게 훨씬 나을걸요? 호출 별로. 호출 별로. 호출기는 사실상 뭐 다른 데 써도 되겠지만 굳이 지금? 나는 더블이 더 좋아. 머릿수 진짜 많죠. 가끔 자, 저게 안 돼. 에스 칠이나 뮤즈 없어. 있어. 사일은 금방 어, 아 있어. 그래서 지금 찍어 놓으시고 있더라고. 근데 그래서 골드가 지금 이렇게 되신 것 같은데 나라면 이렇게 끼고 할 것 같아요. 사일 굳이 안 껴도 돼요. 사일 굳이 안 껴도 돼. 아니 하루나가 그러네. 하루나가, 아 내가 착각했어. 하루나 꼈잖아 지금. 이렇게 끼면 되겠네. 아 근데 여기에 홀짝 생성 좀 아쉽긴 한데 잠깐 착각했어요. 이렇게 끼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하루나니까.
넌 모르겠다고 말하지. 근데 안에 너 없는 거 진짜 안 익숙해. 내 맘에 콱 박혀있어.
허호출밖에 없어. 낄만한.
가라.
이런 거보단 낫잖아.
가라고. 소름 끼치고.
난 얘 잘 사용 안 하는데. 이거 왜 일강 찍어주시지? 응! 뮤, 다크뮤즈랑 듀오하면 되죠. 나라면 이렇게 하고 리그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걸 굳이 끼겠다면 일단 필요한 게요. 음, 나는 비트추의 더블 엄청 좋아해요. 어, 슈토초 풀강에서 더블 붙이고요. 사일 있으면 좋으니까 없고요. 또 불발이나 확성기 같은 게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사실상 하이바가 있기 때문에 스이바, 푸페 있기 때문에 어, 비트추의 더블 그리고 무탈이나 확성기 있으면 다니엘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치히로도 무난히 쓰실 수 있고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사일보다는 슈트초에 더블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저는 그런 편이에요. 그리고 초선? 초선은 끼기 좀 애매하다. 그죠? 초선은 조금 끼기 애매하고 사 인전은 잘 안 하시나 봐요. 그죠? 주사위 보자. 기본 주사위랑 몽키 주사위, 그리고 주사위는 조금 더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두 개 정도만? 아니구나. 세 개 정도 있네. 하나 정도 더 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다가가 아무도 모르게 게을러 보이는 애들의 뒷모습, 뒤통수 찌릿거리면 뒤돌아보시.
인식이로다님 안녕하세요. 리그를
억울해도 웃어. 원래 죽이는 내리치는 내 스냅 아주 환한 내 표정에 오줌 지리며
보자. 이백삼십 달, 이백삼십 엠불. 칠 엠불까지밖에 안 하셨네. 이렇게 하루나 끼고 하면은 칠 엠불 이상, 아, 근데 요즘에 리그가 어려져서 칠, 칠 엠불 이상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 때는 때문에
그치만 요게 좀 더 가지고 노기 괜찮을 거예요. 제가 세팅해드린 게.
값 치러야지 뭐 조용히.
안 맞으면은 뭐 다르게 세팅해도 되고.
바로 위
저는 이렇게 하고 놀 것 같아요. 굳이 놀자면.
내가 보이니 바빠 새끼야. Check my swag. 소리는 내지마.
음, 골드가 많이 부족하죠.
가만히지.
이 닉네임이 더 예쁘네. 초선은 스피드 알바가 있기에, 그죠? 거기다가 비트초에 더블이 없어. 대리 맡겨볼게요 누나 이러는데. 무슨 대리? 무슨 대리요? 응, 내일 봐요 쿨링. 영빛? 아, 나중에? 오케이. 그러세요. 캐릭터는 따로 적용 안 하셔도 되고요. 행탬 또는, 근데 보조업은 빵빵한데? 지금 보조업보다는요, 솔직히, 아, 얘 더블 빼고는, 보조업, 얘 더블 붙이는 거 빼고는, 얘, 일단 얘 풀강 가야 돼요. 얘로 붙이는 게 낫죠. 이왕 더블 붙일 거면은. 사실상, 이번엔 보조업보다는 행템을 좀 많이 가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너무 적죠. 행템을 일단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거 말고는 뭐 딱히. 그 다음에 보조업 노려도 될 것 같고, 일단 캐릭터가 완벽, 캐릭터가 어느 정도 갖고 노는 게 괜찮게 있기 때문에. 그죠? 골드 좀 많이 모으셔야 될 것 같아요.